나폴리가 드디어 세리에 16라운드에서 이번 시즌 리그 첫 번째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 첫 번째 패배가 나폴리에게 아주 안 좋은 건 어떤 거냐면 나폴리가 월드컵 전까지 너무 잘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월드컵이 시작되면서 흐름이 한번 끊겼어요. 이 월드컵이 끝나고 다시 리그가 재개하는 경기. 만약에 나폴리가 승리를 하고 경기력도 좋았다면 후반기에도 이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겠구나. 요게 이제 되는 건데 오늘 경기 인터밀란에게 패배를 해버리면서 나폴리가 그동안 잘해왔던 이 흐름을 혹시나 잃어버리지 않을까 우려가 약간 되는 이제 경기 결과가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오늘 경기는 김민재 선수를 생각해보면 오늘 김민재와 루카쿠가 만나는 경기였습니다. 요 대결을 우리가 많이 기다렸었죠. 세리에에서 가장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지루, 루카쿠, 제코, 블라호비치 이런 선수들인데 지루는 만났지만 루카쿠는 아직 안 만나봤잖아요. 오늘 경기 실제로 제코가 왼쪽, 루카쿠가 오른쪽에 나오면서 김민재가 나폴리의 왼쪽 중앙 수비수로 나왔으니까 김민재와 루카쿠가 정면으로 맞부딪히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루카쿠의 특징을 생각하면 루카쿠가 피지컬도 좋고 스피드도 빠른 정말 좋은 공격수죠. 물론 월드컵에서 부진했다고 하지만 이번 시즌에 부상도 좀 있었고 경기 감각이 거의 없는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드컵에서 부진했던 이유가 있었고 오늘 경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월드컵이 끝나고 부상도 회복하고 경기 감각도 끌어올린 이 상황이었어서 김민재 선수가 루카쿠를 막는데 꽤나 어려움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들이 계속 나왔죠. 루카쿠가 전방으로 뛰어나가고 뛰어나가는 루카쿠에게 인터밀란이 패스. 이때 김민재가 루카쿠를 따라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루카쿠가 뛰어나갈 때 김민재가 빠르게 이 루카쿠를 따라 들어가면서 루카쿠와 몸싸움을 펼치고요. 여기서 두 선수가 부딪혔을 때 김민재가 결국에는 볼을 빼앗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근데 루카쿠의 힘이 진짜 강하긴 해요. 요 장면에서도 김민재가 약간 밀려서 넘어지는 장면이었거든요. 방해는 잘해줬지만. 그래서 오늘 김민재 선수가 어떻게 수비를 했냐면 루카쿠와 김민재가 맞부딪혔을 때 김민재가 약간 거리를 두고 수비할 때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김민재와 루카쿠가 붙었을 때 워낙에 루카쿠가 버티는 힘도 강하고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이 루카쿠를 막을 때 붙어서 마크하면 굉장히 수비수들이 어려움을 겪어요. 루카쿠에게 이 몸싸움에서 밀리면 순간적으로 루카쿠가 돌아서는 순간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김민재가 약간 루카쿠를 이 뒤로 빠져서 약간 공간을 두고 수비할 때가 많았습니다. 보통 김민재의 스타일처럼 루카쿠에게 완전히 붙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붙지 않다 보니까 루카쿠가 약간 돌아서서 안쪽으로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나왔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사실 뛰어들어오는 디마르코가 루카쿠의 크로스를 받아서 결정적인 슈팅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이 나왔거든요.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도 이 루카쿠를 막기가 매우 까다로웠습니다. 붙으면 스피드가 빠르거나 몸싸움이 좋아서 밀리지가 않고, 떨어지면 루카쿠가 어쨌든 패스를 보내줄 수가 있으니까 루카쿠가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을 내줄 수밖에 없고, 김민재 선수가 영리했던 건 뭐냐면 루카쿠의 볼터치가 매우 안 좋은 선수죠. 약간 떨어져서 수비하면 루카쿠가 스스로 볼터치가 안 좋아서 김민재가 볼을 빼앗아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요게 이제 사실 저는 영리했다고 보거든요. 매우 영리했다고 봐요. 그래서 제코가 뛰어들어가는 루카쿠에게 패스를 잘 돌려놨는데 여기서 루카쿠가 볼을 잡는 순간 볼터치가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 김민재가 뒤에 있다가 루카쿠의 볼터치가 기니까 빠르게 달려나가서 이 볼을 끊어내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결국에는 루카쿠가 볼을 빼앗기는 장면이 나오죠. 이런 것처럼 김민재가 오늘 경기에서 루카쿠를 힘으로 밀어붙이려는 플레이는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연스럽게 이게 루카쿠가 워낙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약간 거리를 두고 수비하는 모습이 자주 나타났던 경기였고, 그리고 1대1로 붙었을 때도 김민재가 꽤나 심지어는 잘해줬습니다. 인터밀란이 위협적인 게 뭐냐면 수비에서 볼을 끊어냈을 때 약간 단순하게 가는 편입니다. 볼을 끊어낸 다음에 전방으로 패스, 뛰어가는 루카쿠, 요거거든요. 근데 김민재가 빠르게 달려들면서 이 루카쿠와의 스피드 경쟁에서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둘 때가 많았어요. 물론 루카쿠가 피지컬이 매우 좋은 선수라서 힘으로 밀어내는 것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쨌든 루카쿠의 스피드는 김민재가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루카쿠의 스피드를 따라가는 장면을 자주 보여줬다. 그게 그래도 오늘 경기에서 좋았던 점이거든요. 그래서 역습을 할 때, 인터밀란이 역습을 할 때 뛰어가는 루카쿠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장면이고, 이때 김민재가 루카쿠와 스피드 경쟁을 하게 되는데 김민재가 빠르게 달려나가면서 루카쿠의 스피드를 따라잡고 결국에는 루카쿠가 더 이상 나가지 못하도록 루카쿠 앞으로 나가서 루카쿠의 플레이를 앞쪽에서 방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이런 장면들을 보시면 오늘 경기 루카쿠에게 스피드 싸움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승리를 거뒀던 경기가 아니었느냐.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약간 거리를 두고 수비한다고 했잖아요. 루카쿠가 볼을 받았을 때 김민재가 달려들지 않고 약간 기다립니다. 그리고 터치미스가 많이 나와요. 김민재가 루카쿠의 터치미스가 나올 때 달려들면서 뺏어낼 때가 많았죠. 이런 장면들 보면 김민재가 오늘 경기도 매우 영리한 수비를 하는 장면들이 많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나폴리가 선제골 실점하기도 했고, 나폴리의 원래 이 경기 컨셉 자체가 라인을 많이 끌어올리다 보니까 인터밀란은 역습할 때 루카쿠 쪽으로 한 번에 패스를 보내줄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김민재가 루카쿠를 상대할 때 거리를 두는 장면도 많았지만 이렇게 역습으로 나올 때 루카쿠와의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면서 어쨌든 인터밀란의 역습을 차단해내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루카쿠가 앞에 있고 인터밀란이 역습으로 나가는데 이때 김민재가 달려나와서 볼을 끊어내는 장면이거든요. 이런 장면들이 나오니까 나폴리가 김민재가 있기 때문에 라인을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장면도 마찬가지죠. 인터밀란이 볼을 걷어냈는데 이때 뒤에서 김민재와 루카쿠가 붙습니다. 근데 김민재가 올라와서 루카쿠를 강하게 압박한 이후에 여기서 볼을 빼앗아내면서 이 나폴리가 전방 압박에 성공하는 장면이거든요. 물론 이제 수비할 때 떨어져서 플레이하는 장면도 많았지만 요렇게 이 루카쿠와의 몸싸움에서도 안 밀리는 모습들을 정말 자주 보여줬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의 영리함이 나타났던 장면. 인터밀란이 역습을 전개하는데 이때 김민재가 빠르게 달려나오면서 인터밀란의 역습을 끊어내거든요. 근데 이 끊어낸 다음에 김민재가 측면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를 보내줘요. 이 다음 장면을 보시면 측면에서 선수가 볼을 잡을 때, 나폴리의 선수가 볼을 잡을 때 갑자기 앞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김민재가 뛰어나가니까 김민재를 따라서 인터밀란의 선수가 한 명 달려나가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터밀란의 수비 앞 공간이 발생하면서 나폴리가 편안하게 볼을 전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다음 장면 보시면 나폴리가 실제로 수비 라인 앞에서 편안하게 볼을 잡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죠. 요 장면이 김민재가 얼마나 영리한 선수인지를 알 수 있었던 장면이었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가 완벽하게 좋았던 경기는 분명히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도 월드컵도 일단 약간 무리해서 갔다 왔고, 그리고 경기 감각도 아직 올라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실수가 종종 나왔습니다. 결정적인 실수. 요런 장면이 나왔죠. 패스가 들어갈 때 김민재가 요 앞쪽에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볼을 끊어내지 못하고 넘어지면서 뛰어들어가는 루카쿠에게 그대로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져요. 결정적인 실수가 나오면서 루카쿠에게 공간이 나왔고, 루카쿠가 볼을 받아서 안쪽으로 패스, 제코가 떨어뜨려줬을 때 다르미안이 하늘로 슈팅을 쏘아 올렸으니 망정이지, 요 장면이 김민재의 실수로부터 발생했던 장면이 한 차례 나왔고요. 분명히 김민재 선수가 오늘 경기의 모습들을 보면 정말 좋았을 때의 모습과는 약간 거리가 있는 모습이긴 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에서 이제 알 수가 있었던 건 어떤 게 있냐, 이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의 수비에서 핵심이라고 불릴 수밖에 없는 게 어떤 게 있냐면, 루카쿠가 뛰어나갈 때 김민재가 루카쿠와 스피드 경쟁을 해요. 그리고 이 스피드 경쟁에서 루카쿠보다 빠르게 앞쪽에서 자리를 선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근데 루카쿠가 김민재가 아니라 라흐마니와 스피드 경쟁이 붙었을 때는 아주 결정적인 찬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 장면도 보시면 바렐라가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루카쿠에게 패스를 보내주거든요. 라흐마니와 루카쿠가 스피드 경쟁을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라흐마니가 루카쿠의 스피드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슈팅 찬스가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는데, 물론 라흐마니가 정말 오랜만에 부상에서 복귀하는 경기이긴 했지만 김민재가 이 나폴리의 수비에서 핵심인 이유는 나폴리가 라인을 높게 끌어올렸을 때 이 뒷공간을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선수는 아무래도 김민재의 영향력이 매우 크고, 요 김민재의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나폴리가 공격적인 경기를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경기를 봐도 김민재 쪽에서 이제 결정적인 실점 찬스가 나오는 건 아까 그 김민재 태클 실수 요 장면 정도만 나왔었고, 다른 장면에서는 김민재가 오늘 수비를 또 정말 잘했어요. 예를 들면 중앙에서 이제 루카쿠가 볼을 받을 때 루카쿠랑 경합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섣부르게 달려가지 않고 루카쿠의 터치가 실수가 나오길 기다려요. 그래서 루카쿠가 여기서 실제로 터치에 실수를 합니다. 터치에 실수가 나오는 순간 김민재가 빠르게 달려들어서 헤더로 볼을 걷어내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김민재가 루카쿠를 상대할 때 정말 영리하게 수비를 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었고, 오늘 경기에서 라우타로도 상대를 했었는데 라우타로가 김민재와 1대1 상황이 나왔을 때 김민재가 너무나 쉽게 라우타로를 막아내면서 볼을 빼앗아내는 장면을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 보시면 김민재를 뚫어내기가 루카쿠도 마찬가지고 라우타로도 마찬가지고 매우 어려웠어요. 물론 이제 김민재가 최고의 폼은 아니었지만 역시나 김민재의 클래스를 보여줬던 경기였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인터밀란이 요 장면에서 득점을 했죠.
측면으로 빠르게 방향 전환을 했고 측면에서 디마르코가 볼을 잡았을 때 이 디마르코가 왼발 킥력의 이 스페셜리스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측면에서 볼을 잡았을 때 뛰어들어가는 제코에게 크로스를 올려주는데 이때 순간적으로 라흐마니가 제코의 움직임을 놓쳤고 이 크로스가 환상적으로 들어가면서 제코의 헤더가 나왔죠. 이 득점 장면이 나오면서 인터밀란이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를 잡을 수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라흐마니가 경기 감각이 올라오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요런 실수가 좀 나오지 않았나. 제코의 움직임을 놓치는 치명적인 실수가 좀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라흐마니도 마찬가지고 김민재도 마찬가지고 평소에 비해서 수비적으로 약간 불안감도 있었고 실수도 좀 나왔던 경기였다. 그래서 일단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가 공수양면으로 월드컵 전에 아주 좋은 흐름에 있을 때 그 경기력을 오늘 경기에서 전혀 보여주지 못했고 오늘 패배가 만약에 후반기의 흐름으로 이어진다면 매우 위험할 수도 있다. 그리고 심지어 AC밀란이 승점 36점, 나폴리가 승점 41점이거든요. 승점이 5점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요 순위가 자칫 잘못해서 흐름이 안 좋아지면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 승점 차이라서 지금까지는 나폴리가 잘 해왔는데 이번 시즌 우승을 하려면 인터밀란전의 패배를 잘 극복해야 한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김민재 선수도 이제 아직 그 폼이 완벽하지 않아 보이니까 경기를 해나가면서 점점 더 폼을 조금 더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나폴리가 이번 시즌 리그에서 첫 패를 기록한 경기였습니다.